여러분, 방금 결정적 신호가 나왔습니다. 이 구간은 속으시면 손해보는 자리라서 제가 정확히 어디서 지키고 어디서 돌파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재단이 중대한 발표를 할 예정인데 이 내용으로 인해 폭발적인 변동성이 나와줄 예정입니다. 빔 매매를 하실 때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내용 짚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아린입니다. 여러분, 지금 빔 가격이 저점을 높여 상승해주며 십 점 구 원까지 올라온 가운데 엄청난 호재가 나와주었습니다. 이번 기회에 놓치면 정말 후회하실 텐데요. 일봉은 급락 후 반동파동이 이어지며 십 점 팔 원에서 몸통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십과 오십, 백 이평선이 십 점 육 원에서 십 점 팔 원대에 깔려 단기 지지로 받쳐주고 구름대 상단 재진입만 되면 위쪽 매물 소화가 수월합니다. 거래량은 완만하고 RSI는 중립상단이라 방향은 돌파 여부가 좌우됩니다. 네 시간 봉은 십 점 칠 원에서 십 점 구 원 사이에 짧은 박스를 만들며 구름 이평선이 겹치는 십 점 구 원 근처에서 연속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아래로 십 점 칠 원이 최근 저점 지지, 위로는 십 점 구 원에서 십일 원이 단기 분기점입니다. 거래량이 상단에서만 붙어주면 추세 전환 속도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십 점 칠 원 구간 지지와 십 점 구 원 구간을 돌파해준다면 십일 원까지 열려있다고 볼 수 있지만 저는 더 높은 구간인 십칠 원까지 열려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빔 재단 측이 보유한 lockup 물량을 해제 및 소각하겠다는 일정을 입수하게 되었는데요. 따라서 단기적으로 큰 변동성이 등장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재단 문서 같이 보여드리면서 이 일정으로 인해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렇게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현재 소통방에서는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 예상 단타코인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의 링크로 문의 남겨주신 구독자분들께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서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나머지 물량은 재단이 일정 기간 동안 잠궈두는 거죠. 그걸 lockup이라고 부르고 그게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그 lockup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소각을 동시에 진행하는데 이 소각이라는 개념이 무엇이냐면 소각이라는 건 말 그대로 코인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이에요. 이게 바로 소각입니다. 즉 원래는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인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들을 활용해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빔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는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그리고 재단의 예상 목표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이다 보니 유튜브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 중요한 부분들 마스킹 처리해놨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서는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는 이 문서의 원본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 lockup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lockup이라고 적으신 뒤 하단에 연락처 입력하신 뒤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 남겨놨으니 아린 lockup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하냐, 언제 진입해야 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자리에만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 들어갔다가 그냥 감으로 느낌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를 여러 번 봤었는데, 사실 이런 투자 시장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에 들어갈지 말지 고민만 하고 계신다면 여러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 링크 클릭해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과 평단가 적어주시면 지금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이기에 많은 분들은 못해드리고 보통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은 딱 스무 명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한 분 한 분 모이다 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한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간절하지도 않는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문의해 주시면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예상 코인이 세 가지 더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업비트는 진짜 세력들의 작전판인데요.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깁니다. 그런 흔적들만 따라가기만 해도 좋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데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히든이라고 문의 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올 때 드릴 거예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 오르고 터져버렸거든요. 이게 신신당부했는데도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거는 딱 타점 나올 때만 드릴게요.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해보시지 마시고 저 아린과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